안녕하세요. 먹방외길입니다. 스시 불모지인 강북에 초특급 스시야가 오픈했습니다. 석계역 스시 다온인데요. 와, 여기 정말 엄청나게 맛있네요. 런치와 디너 모두 이 부제로 진행하고 가격은 동일하게 삼만 구천 원입니다. 식사 가격이 저렴한 만큼 디너에는 일 인 일 주류 주문은 필수입니다. 콜키지는 병당 이만 원이고 샴페인은 삼만 원인 점이 독특하네요. 사케는 네 종류가 있었고 도쿠리도 두 종류나 준비되어 있어서 간단하게 반주하면서 식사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런치는 한 시간 코스로 진행되고 디너는 한 시간 삼십 분 코스로 진행되어서 느긋하게 식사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은 아쉽습니다. 내부는 꽤 넓었고 셰프님 두 분이서 코스를 진행해 주시네요. 주차장은 따로 없습니다. 디너 일부로 방문했는데요. 여섯 시 정각에 차완무시가 바로 나옵니다. 그라나 파다노 치즈를 살짝 올렸다고 하는데요. 치즈의 풍미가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소금간이 조금 강했던 점만 제외하면 부들부들하니 맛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닭껍질 튀김이 나왔는데요. 술 한잔하기에 딱이네요. 보기에는 볼품없어 보이지만 기름진 고소함이 아주 좋은 메뉴입니다. 바삭한 식감도 좋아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특히 술안주로 너무 좋네요. 삼 일 숙성한 광어도 나왔습니다. 뱃살 두 점과 엔가와 한 점이 나왔네요. 트러플 소금도 같이 주셨는데요. 은근히 잘 어울리네요. 삼 일 숙성한 탓에 단단한 식감은 전혀 없었지만 넘치는 감칠맛으로 부드럽게 넘어가는 사시미였습니다. 오독하면서 고소한 엔가와도 아주 맛있네요. 문어 조림도 두 개 나왔는데요. 역시 간이 살짝 강한 느낌입니다. 부들부들하면서 짭조름한 문어도 맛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청어 이소베마끼도 나왔습니다. 표고버섯 조림을 넣어서 말아주셨는데 달달한 가리와 함께 풍부한 맛으로 만들어주네요. 청어의 고소한 맛도 아주 좋습니다. 엄청 맛있네요. 생전 처음 보는 스타일의 마끼인데요. 감동스러운 맛이었습니다. 시마아지, 광어, 도미를 잘게 썰어서 김 위에 올리고 안키모로 만든 소스를 아주 듬뿍 올려서 주셨습니다. 요즘 안키모를 사용한 다양한 방식의 요리가 있는데요. 이렇게 먹으니 정말 맛있습니다. 요리의 간이 전체적으로 짠 편이라서 그런지 안키모 소스의 간도 조금 짜서 아쉬웠지만 거스를 정도는 아니었고요. 흰살 생선에 고소한 감칠맛이 더해져서 상당히 맛있는 츠마미였습니다. 닭다리 살로 만든 흑임자 튀김입니다. 와, 이 정도 튀김이면 세컨 업장으로 치킨집을 오픈해도 될 것 같습니다. 바삭하게 튀긴 닭다리 튀김에 식초, 청양고추, 흑임자로 고소하고 새큼하고 매콤하게 볶아냈습니다. 바삭한 튀김도 맛있었고 다양한 풍미가 입안에서 터지는 맛도 기가 막히네요. 셰프님께서는 호불호가 있다고 하는데요. 와, 저는 너무 맛있었습니다. 츠마미가 일곱 개나 나오고 스시가 시작되었습니다. 첫 점은 도미였는데요. 실파를 넣어서 쥐어주셨네요. 가격대가 낮은 만큼 샤리에 대한 걱정이 있었는데요. 와, 여기 정말 너무 맛있습니다. 따끈한 온도감도 좋았고 조금은 연하지만 충분히 간이 배어있는 샤리 간도 아주 맛있었습니다. 도미도 숙성이 잘 되어서 첫 점부터 아주 맛있네요. 스시의 친구 시마아지가 바로 나왔습니다.
촉촉한 기름 맛이 아주 맛있습니다. 두께가 조금은 얇아 서걱거리는 식감은 없었고 넘치는 기름 맛도 없었지만 이상하게 맛있네요. 설탕을 안 넣었지만 살짝 달달한 느낌이 나는 샤리와 궁합이 아주 좋았습니다. 광어 안에는 엔가와를 넣어서 쥐어주셨는데요. 아주 괜찮은 조합인 것 같습니다. 다소 밋밋한 광어의 식감과 맛을 안에 들어있는 엔가와가 풍미와 식감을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고소한 맛이 일품이네요. 이제 날이 더워지면서 잿방어의 계절인 것 같습니다. 마늘 간장 발라서 내주신 잿방어입니다. 잿방어의 기름진 맛은 이상하게 마늘 맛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넘치는 기름 맛이 상당히 맛있는데요. 샤리의 온도가 꾸준히 유지되는 점도 아주 좋았습니다. 오징어류는 한치로 나왔습니다. 칼집을 이쁘게 내어서 씹는 식감도 좋았고 위에 올려진 유자 제스트의 풍미도 좋았습니다. 미끄덩거리는 식감 없이 쫀득거리는 맛도 좋습니다. 코스 초반부터 간장에 풍덩 담그어져 있던 아까미 즈케가 나왔습니다. 참치는 스페인산 냉동이라고 하는데요. 참치 손질이 정말 잘 되었네요. 즈케가 잘 되어서 수분감이 쫙 빠져 있었는데요. 쫀득거리는 젤리 식감이 아주 맛있습니다. 다만 스시가 전체적으로 작은 편이라 입에서 금방 사라져서 아쉬웠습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오도로까지 나왔습니다. 정갈한 모양에서부터 맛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넘치는 기름 맛이 입안에서 터지는 것 같습니다. 물찬 느낌이나 물컹한 식감은 전혀 없었고 부드럽게 퍼지는 기름 맛이 아주 좋습니다. 단새우 우니 조합도 나오는데요. 와, 우니는 심지어 보스턴산 우니라고 합니다. 녹진함과 녹진함의 조합이라 무조건 맛있는 조합이죠. 아주 맛있네요. 다소 평범했던 미소시루도 나왔습니다. 뒷주방 요리가 정말 예술인데요. 아구튀김도 기가 막힙니다. 요리들의 간이 전체적으로 조금 강했는데 아구튀김의 간도 살짝 센 느낌이었습니다. 그래도 부드럽고 감칠맛 넘치는 아구튀김의 맛은 너무 좋았습니다. 양도 푸짐하게 내주시네요. 달달한 홍새우도 큼지막하게 나왔습니다. 가끔 너무 퍽퍽한 홍새우 스시도 있는데요. 촉촉하게 조리가 잘 되었습니다. 샤리가 흩어지면서 달달한 홍새우의 맛이 쭉 하고 뿜어져 나옵니다. 촉촉하고 부드러워서 아주 맛있네요. 코스의 마지막을 알리는 아나고가 나왔습니다. 따뜻하면서 부드러운 스타일이네요. 고소하면서 맛있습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식사까지 간단하게 나왔습니다. 메밀 소바가 나왔는데요. 텐카츠를 듬뿍 올려주셔서 아주 맛있습니다. 국물도 맛있어서 그냥 원샷 했습니다. 후토마키는 단품으로 구매하고 싶을 정도로 맛있습니다. 새우튀김, 교꾸, 오도로, 주도로, 아까미만 들어가서 정말 맛있네요. 크기도 너무 크지 않아서 먹기 불편하지 않았고 달달하고 바삭하고 참치 기름진 맛까지 조합이 너무 좋았습니다. 최근에 먹어본 후토마키 중에서는 손에 꼽을 정도로 맛있네요. 달달하고 부드러운 교꾸도 아주 좋았습니다. 뒷주방 셰프님의 솜씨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상큼한 아이스크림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시간은 정확하게 일곱 시 삼십 분이네요. 정말 후다닥 마무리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코스 시간이 짧다는 것 외에는 단점이 정말 하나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셰프님의 접객도 친절하고 좋았고 뒷주방 솜씨가 좋아서 다양한 츠마미도 전부 맛있었고 네타의 숙성도 좋고 샤리도 맛있어서 스시까지 맛있었던 오마카세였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믿을 수 없는 코스 퀄리티였습니다.
여기도 예약이 거의 불가능한 곳인데요. 이유가 납득이 되는 곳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오랜 시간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